네, 안녕하세요, 브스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리니지 W가 아닌 미르 M입니다. 물론 리니지 W를 접는 건 아니고 요즘에 NC에서 워낙 리니지 W에 업데이트도 없고 저는 여러가지 팁을 많이 전달해 드리고 싶은데 정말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러던 와중에 오늘 미르 M이 오픈해서 한번 게임을 해봤습니다. 우선 제가 20레벨을 달성하는데 3시간 정도가 걸렸어요. 20레벨을 달성하는데 퀘스트가 막힌다든지 그런 무리는 전혀 없었습니다. 제가 선택한 캐릭은 도사고요. 도사 같은 경우는 마법을 쓰는 캐릭인데 MP 회복 물약이 있어서 바로바로 스킬도 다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현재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고요. 20레벨까지 무리 없었고 우선 쿠폰으로 탈 것을 고급을 하나 얻었고요. 20레벨이 되면서 소환해서 처음 소환할 수 있는 게 생겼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영물이 운 좋게 한 번에 희귀 영물이 나왔습니다. 이 희귀 영물 같은 경우는 나올 확률이 1.5%입니다. 운이 좋게 정말 나와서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한번 옵션을 살펴보시면 일반 등급 같은 경우는 모든 공격력 2에 가방 횟수가 한 칸이에요. 그리고 고급 같은 경우는 가방이 두 칸이고 파괴라든지 체력이 조금 더 오르고요. 그리고 희귀 같은 경우도 가방이 세 칸이고 파괴라든지 체력 모든 능력치가 조금씩 더 오르는 상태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희귀가 보물로 표시가 되고 영웅이 성물로 표시가 됩니다. 성물 같은 경우도 가방 칸수가 하나가 더 증가하고 다른 능력치도 조금씩 오르는, 우리가 리니지랑 비교를 해보시면 펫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댓글로 쿠폰 번호를 남겨 놓을 건데 그 쿠폰에서는 탈 것을 얻을 수 있으세요. 탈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 게임을 시작하시면 가방 무게라든지 이동 속도 조금 증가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데 조금 더 정말 미세하게 조금 더 오른 능력치에 탈 것을 얻을 수 있는 수준에다가 강화석이라든지 재화라든지 기본적으로 조금 더 얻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제가 20렙까지 키우면서 우선 느낀 점은 리니지 W만 하다가 그냥 다른 그래픽을 봐서 조금 신선한 느낌이었는데 BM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봤었을 때 요즘 K게임이 다 그렇듯이 정말 비슷한 것 같아요. 다 뽑기라든지 돈을 써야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우선 제가 무과금으로 진행을 하니까 조금 더 진행을 해보고 정말 할만한 게임인지 하지 못할 게임인지 한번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번 상점에서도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살 건 정말 많아요. 그런데 제가 한번 느낀 거는 딱히, 딱히 잘 모르겠고 조금 하나를 사고 싶은 거는 장비 패키지예요. 이 장비 패키지 같은 경우는 이제 7검 5셋을 주는 장비 패키지인데 제가 게임을 하다 보니까 강화석도 어느 정도 나와요. 고급 무기 같은 경우도 18레벨 퀘스트를 깨면은 무기를 주고, 방어구 같은 경우도 18레벨 이상 등급의 사냥터에서는 이제 하나하나씩 나오고는 있는 것 같은데 강화하는 게 정말 쉽지가 않아요. 강화를 한번 눌러보시면은 이제 강화석 하나로 강화를 하는 게 아니라 총 5개를 등록을 할 수 있는데 하나하나 등록할 때마다 확률이 조금씩 오르는 시스템이에요. 이렇게 저는 이제 1강에서 2강을 가는데 성공 확률은 76%인데 강화를 누르면 파괴가 될 수도 있다고 나와요. 아무래도 7강까지 가는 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서, 그리고 또 사냥을 하다 보니까 재화가 어느 정도 많이 쌓이기는 한데 물약값이 좀 많이 들기는 해요. 그래서 무과금으로는 나중에 결국은 재화가 모자랄 것 같아서 장비 패키지 정도는 좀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제 제가 한 3시간 정도 게임을 해서 아직 모르는 건 많습니다. 조금씩 조금 더 해보면서 이제 어느 정도 좋은 정보라든지 좋은 팁이 있으면은 그것도 바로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